지금 5강 싸움하는데 정말 중요한 경기였는데 매 경기 중요하지만 오늘 또 기아를 상대로 이기는데 또 보탬이 된 것 같아서 기쁩니다. 올 초는 캠프 때부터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았어가지고 몸 상태가 좋아진 게 제일 먼저 1번인 것 같고 그 다음은 이제 안 좋을 때인데 코치님이 그래도 1군에서 같이 동행하면서 경기를 간간히 던지면서 이제 서서히 조금씩 좋아졌던 것 같아요. 항상 잦은 부상 때문에 좀 꾸준하게 마운드에서 투구를 하지 못했었는데 올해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또 끝까지 좋은 모습으로 팬들 앞에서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의 준비를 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Un juego con alta expectativa para nosotros y se sintió como un juego de playoff porque estaba muy cerca y cada picheo estaba muy importante.
네, 오늘 되게 기대가 높은 경기였고 매우 중요한 경기였기 때문에 매우 치열했던 것 같고 그리고 매구 매구 하나하나 공 하나하나가 되게 중요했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laughs> Una que le podía dar duro.
그냥 강하게 맞출 수 있는 구종을 하나 노리고 있었습니다.
No en el momento, pero después sí, porque como que me pierdo en el enfoque.
이게 집중하다 보니까 타석 안에서는 안 들리는데 치고 나가면 확실히 들린답니다.
Muchas gracias por el apoyo y a seguir adelante para ayudar al equipo a ganar y seguir adelante en los playoffs.
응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계속 응원 부탁드리고 앞으로 플레이오프에서 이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Thank you.
일단 중요한 경기였는데 선수들이 집중 잘 해가지고 이겨가지고 일단 엄청 기분이 좋고요. 저도 오랜만에 뭐 좀 이겼을 때 나가가지고 잘 던진 것 같은데 몇 경기 안 남았지만 좀 주장으로서 팀에 좀 보탬이 많이 돼가지고 남은 경기 또 잘 치러가지고 좋은 성적으로 끝낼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좀 지금 계속 흐름이나 좀 밸런스가 좀 잘 안 맞고 좀 꼬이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좀 너무 잘 안 풀리더라고요, 경기가. 그래가지고 계속 거기에 말려들면 더 안 좋아질 것 같아가지고 최대한 신경 쓰지 말고 원래 하던 대로만 하자고 좀 생각하고 했는데 그래서 더 편하게 올라갔던 게 결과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 시즌 막판까지 중요한 경기하고 있는데 아마 팬분들의 응원이 아니었으면 저희가 뭐 이렇게 이기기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그라운드에서 팬분들 함성 소리에 힘내가지고 저희가 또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말 그대로 진짜 조금만 느낌만 있는 상태라서 그렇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 소감 일단 당연히 팀이 안 떨어지고 올라가게 돼서, 그러니까 이제 경기 수가 더 늘어난 게 돼서 정말 다행이다 생각하고요. 그래서 많이 걱정해 주셨는데 좀 잘 된 것 같아서 감사한 것 같습니다. 폼에 관한 얘기를 나눴고요. 그렇게 뭐 정말 오랜만에 던진 느낌이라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던 것 같아요. 정말 많은 응원도 해주시고 격려도 해주셨는데 역시 두산베어스 팬 덕분에 제가 이제 많이 좀 감동도 받았고요. 그리고 감사함도 있고요. 네. 그래서 오늘도 엄청 열심히 응원해 주셨는데 저희가 가을 야구에서 꼭 더 높은 위치에 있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끝까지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로하스 선수, 우리 24시간 전에 만났는데 이렇게 연속으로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
Nos vimos 24 horas antes. De nuevo nos vemos. Sí, día nuevo, la misma meta.
네, 오늘은 새로운 하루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뵙게 돼서 되게 즐겁습니다.
자, 오늘도 2타점에 2루타, 그리고 두 번의 출루. 오늘 로하스 선수의 지명타자로서의 타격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결과를 봤을 때는 어땠는지 경기.
Diste un doble y te envasaste una vez, dos veces. Y como bateador designado, parece ser que tiene mejor resultado. ¿Qué piensas sobre eso?
Sí, obviamente estoy para producir para el equipo lo mejor que pueda, poner buenos turnos y gracias a Dios, pues pude embasarme dos veces en situaciones importantes en el juego.
네, 그 지명 타자와는 관계없이 항상 타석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오늘 다행히도 두 번의 출루와 2타점을 하면서 팀에 도움이 된 거에 대해서 감사한 것 같습니다.
로하스 선수가 어렸을 적에 야구에 대한 꿈을 키웠을 때 한국에서 이렇게 야구를 하게 될 거라는 상상은 못했겠죠?
Cuando era joven y estaba soñando sobre el béisbol, ¿pensaste que iba a jugar en Corea algún día?
La mera verdad no, pero entre más jugaba béisbol, poco a poco comencé a enterarme de esta liga y algún día sí quise tal vez probarla y venir para acá.
예, 처음부터 한국을 알지 못했으나 이제 그 미국에서 야구를 하면서 그 한국 리그에 대해서 조금씩 알아가게 됐고 그러면서 어느 정도는 한국 리그에서 뛰는 날이 오겠다라고 생각한 적은 있습니다.
한국에 와서도 제육덮밥을 이렇게 좋아할 거란 생각을 못했을 거고 어제 제육덮밥 때문에 난리가 났었습니다. 오늘 한국에 또 다른 매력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로하스 선수가 생각하는.
Ayer, como dijiste que te gusta la carne roja y todo el mundo le encantó eso. Si algo más de Corea que te gusta, si puede decir.
K-pop, el arroz que parece sushi.
김밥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laughs>
먹는 거 좋아하는군요. 이런 한국의 응원 문화는 어때요? 이렇게 선수의 음악에 맞춰서 팬분들이 똑같은 동작으로 응원해주는 모습.
¿Y qué tal la música y la fanaticada que ponen aquí? Como te animan con la misma emoción y eso, ¿qué te parece eso?
Sí, me acacho en la casa cantando las canciones yo solo después de los juegos.
네, 경기가 끝나고 집에서 혼자 있을 때 가끔씩 제 응원가를 따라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응원과 함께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철웅이가 앞으로 좀 나와주고
Vamos a cantar esa canción.
한번 오늘 팬분들을 위해서 우리 같이 철웅이가 보여줄 거예요. 앞으로 철웅이 나와주세요. 로하스 응원과 같이 앞에 따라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팬분들이 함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음악 주세요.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포토타임은 오늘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로하스 선수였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승리 투수 곽빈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109개 공을 6회까지 던지면서 9개 탈삼진을 잡아낸 승리 투수 곽빈 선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일단 아시안게임 잘 다녀왔고, 어깨 담증세는 어때요?
네.
괜찮아져서 등판한 거죠?
네, 많이 좋아져가지고 네, 이제 등판에 무리 없을 것 같아서 네, 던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정말 중요한 경기였는데 곽빈 선수가 잘 던져줬습니다. 경기 소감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요 며칠 부담도 많이 되고 너무 힘들어서 잠도 제대로 못 자는데 오늘 경기로 인해 좀 잘 된 것 같아서 마음도 좀 편하고 예, 그 팀도 이겨가지고 네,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곽빈 선수가 어찌됐든 대표팀에 함께 했었고 두산베어스 팬분들에게 너무나 기쁜 소식을 또 듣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곽빈 선수가 앞으로 두산베어스를 위해서 그리고 한국 야구를 위해서 많이 노력해 줄 거라 생각이 들고 앞으로 또 국가대표팀에서 계속해서 좋은 활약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곽빈 선수 아프지 말고 다치지 말고 좋은 투구를 계속 펼쳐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두산베어스의 가을 야구는 곽빈 선수의 어깨 달려있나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laughs> 저 말고 알칸타라 선수도 있고요. 의지 선배도 있고요. 저는 옆에서 열심히 서포트 하겠습니다.
그래요. 곽빈 선수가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지금 아직 100% 컨디션은 아니지만 그래도 몸 회복 빨리 잘해서 남은 두산베어스의 경기에도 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팬분들이 오늘 곽빈 선수의 12번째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팬 여러분들 감사 인사와 함께 팬분들이 같이 정말 힘있게 갈 수 있도록 힘찬 인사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넘치는 인사, 마지막 끝 인사.
뭐라고 해야 돼요?
이런 거 있죠. 같이 가자! 막 이렇게 힘차게. 같이 가자.
한국 시리즈 가자!
고맙습니다. 포토타임 있어요. 곽빈 선수 포토타임. 하나, 둘, 셋. 아, 가자! 곽빈 선수였습니다.